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아이고 오늘 수능 날이었습니다. 수능 잘 보셨나요? 그 수능 본 사람은 이거 안 볼 수도 있는데. 그렇죠.
수능 본 사람들이 보셔야죠.
아, 봐, 보나요? 아, 그런가요? 아, 이번 수능 국어 어려웠습니다. 음, 많이 어려웠습니다. 학생들이 되게 힘들었을 텐데요. 오늘 한 문제 한 문제 보면서 어떤 영역이 힘들었는지 좀 얘기하고요. 여기 미주조교님이 이렇게 있는 이유가 있어요. 미주조교님도 오늘 시험을 같이 저와 함께 봤습니다.
맞아요.
예. 어떻게 뭐 잘 보셨습니까?
사실 근데 핑계를 대자면
아, 핑계, 아, 예, 핑계가 중요하죠. <laughs> 예, 말씀해 보세요.
일단, 일단 늦잠을 잤고 아무도 절 깨워주지 않고 다들 절 버리고 나갔어요.
아, 늦잠을 주무셨고. 고, 아, 동생이 같이 시험 봐주지 않았어요, 이번에?
그래서
고삼? 그래서?
근데 셋이 나갔던데요. 제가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났는데 근데 그러고 저는 지각해서 경찰차를 타고 갔고요.
아, 그렇지. 와우, 와우, 경찰차. 어, 좋은 경험 하셨네.
그리고 시계도 없이 가갖고 네.
<laughs> 아, 시계도 안 가져갔다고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아, 좋아, 그래요. 어, 그게 진정한, 어떻게 보면, 아, 그래. 음. 그 중요도가 좀 떨어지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우선, 자, 시험장에 딱 갔습니다. 어디서 시험 보셨죠?
저는 명덕여고라는 학교에서 네, 시험을 봤어요.
아, 명덕여고. 어, 저는 영일고등학교에서 시험을 봤습니다. 어, 학교는 괜찮았나요?
학교 좋던데요?
어, 좋아요. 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저도 영일고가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책상도 좀 넓고. 근데 이제 그 책상에 홈 있잖아요. 홈이 되게 너무 좁아서 애들이 떨어뜨리는 애들이 많더라고.
음, 그쵸.
어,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제 뒤에 있는 애가 계속 그 컴퓨터 떨어뜨리고 <laughs> 국어 시험 중에 한 네 번 떨어뜨린 것 같아. 그래서 아씨 뭐지? 나한테 뭐 신호 보내는 건가? 아무튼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럴 수 있죠.
자, 한번 국어 영역 보죠. 아, 언매 푸셨죠? 언매.
네.
아, 저도 언매를 풀고요. 화작도 이렇게 쭉 훑어봤습니다. 저는. 저는 시험장에서 컴사를 무조건 답을 다 찍었고요. 찍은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종료 십 분 전부터는 분석을 했어요.
오.
분석을 해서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어떻게 나왔고 그리고 그 수험표 뒤에다가 막 적었죠. 나와서 얘기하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처음에 뭐부터 푸셨어요?
저는 언매부터 풀었어요.
언매부터 푸셨습니다. 언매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아, 근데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시계를 안 들고 가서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예, 예.
근데 제가 독서 들어 독서 두 지문이 남았는데 종료 십 분 전 종이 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예.
그럼 아마 네.
예, 언매 제가 지금 화면에도 보여드리지만 언매가 저는 생각보다 대단히 어렵다. 특히 여기 언매 비문학 부분에서 이 삼십오 번 문제 있잖아요. 요거 삼 번 선지에 자음자가 틀렸거든요.
음,
자음자가 아니고 모음자인데 이거 애들 모르면 계속 봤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중간에 몰랐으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지를 얼마나 차분하게 읽었느냐. 솔직히 삼십오 번과 삼십육 번 문제가 이번 수능의 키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지문에서 시간도 오래 걸렸을 거고 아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안에 오답률 베스트가 있을 거라고 저는 예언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또 자, 어저께 예언해갖고 또 맞췄잖아요.
<laughs> 쌤이 맞추셨죠?
<laughs> 아, 그렇죠. 북새곡이 또 나와갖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아마 삼십오 번, 삼십육 번에 시간이 오래 걸렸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비하느냐가 만약에 다음 수험생이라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차분하게 요 중세국어에 대한 지문을 어떻게 읽어낼 것인가, 요 부분이 문제였을 것 같고, 삼십칠 번 문제.
이거는
이 부분은 뭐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 관형사부를 먼저 가르고 뭐 선어말어미 가르고 나중에 서술어 잘수 이런 거 찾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포인트가 되는 문제가 삼십구 번 문제가 생각보다
맞습니다.
틀리셨다면서요.
제가 틀렸거든요.
어, 왜 저는 솔직히 이거는, 이거는, 아, 우리 조교님은 그래도 엄매 공부하신 좀 오래됐고 그랬으니까 저는 일 번 쓰고 넘어갔거든요. 왜냐면 시작되다, 어, 그러니까 시작이란 명사에다가 되다가 붙었으니까, 음, 용어나 접미사가 붙었으니까 품사가 바뀐 것이고, 낮추다도 뭐야? 낮다는 형용사에서 낮춘다가 되니까 동사로 바뀌었으니까, 아, 바뀌는 거고, 이렇게 일 번 쓰고 제, 제꼈는데 요거를 못했던 친구들이 꽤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개념이 좀 부족한 친구들. 그리고 매체 문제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요. 요 기억나십니까? 요 지문?
네.
사십이 번 문제?
저 이거 엄청 헤맸어요.
이거 그렇죠.
시간이 아니더라고요.
그죠? 수령 기간이죠. 오 번 선지의 시간이 기간.
<laughs>
아, 저 보면서 아, 치산. 아, 근데 시간과 기간이 중요하니까 이 여기 내용에서는 그죠?
어, 그쵸.
아, 중요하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만 요거 언매에서는 그 사십이 번 문제도 학생들이 꽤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
맞긴 한데.
어, 결국은 선지를 얼마나 정확하고 천천히 잘 읽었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쵸.
언어와 매체 어려웠습니다. 제가 언매를 푼 다음에 언매 얘기했으니까 우리 화작도 잠깐만 얘기해보면요. 화작 영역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가서 와, 와서 연구실에서 풀어봤는데 삼십오, 삼십이 번 문제까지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 우리 구월평의 이슈 알고 계시지만 지문을 확인했어야 되는 거 그것만 잘했으면 어렵지 않고, 이 삼십팔에 사십이 번이 문제였어요. 여기 보면 제가 미주님한테도 한번 풀어보라고 했는데 가지문과 나지문과 다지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문제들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삼십팔 번, 삼십구 번까지까지는 아직까지 할만합니다. 근데 문제는 어려운 게 사십 번 문제. 요 사십 번 문제는 가와 나를 다에 반영한 건데 가나 내용과 다가 전부 다 연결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되게 어려워하고 시간이 오래 걸렸다. 그리고 답이 뒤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십이, 시간이 오래 걸렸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헷갈려.
자, 그 다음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여지없이 보안 문제인데 저는 어렵지 않았는데 이 인과관계 어, 갖고 건드리는 거, 여기 문제도 아마 오답률 베스트에 들어가지 않을까. 결국은 저는 이번 수능은 선택 과목이 생각보다 키를 두고 있지 않을까. 제가 수능 끝나고 나와서 언매가 어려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랬어요. 왜냐면 시험장에서 엄매를 먼저 푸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쵸.
저도 처음에 엄매 삼십오, 삼십육 푸는데 오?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거예요. 이거 뭐지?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멘탈이 나가지 않았을까. 만약 멘탈이 잘 잡았다면 수능은 잘 마무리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셨죠? 문학 가셨나요?
저는 문학으로 갔습니다.
아, 문학. 그럼 작년 어, 수능 봤을 때 루틴대로 그대로 하셨네요.
맞아요. 똑같이 해봤어요.
어. 자, 문학은 그래도 저는 괜찮았는데 특히 이제 문학의 첫 번째 포인트는요. 어떻게 본다면 연계도 이 수군과는 전혀 다른 부분이 나왔으니 결국은 연계를 좀 줄이려는 학생들에게 조금은 낯선 작품을 통해서 어, 당혹감을 주려고 하는 그런 평가원의 의도가 보였고요. 그래서 아마 이 수군관 어땠나요? 내용 읽을 때?
저는 너무 낯설어서 토끼 언제 나오지?
어, 낯설어서.
이런 생각밖에 안 했고, 근데 그리고 제 친구는 중간에 언모리에 범 내려온다 이거 있잖아요.
아, <laughs> 토끼 언제 나오지? 맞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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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할 때 노랫소리가 들렸대요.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
아, 아, 진짜.
그 이날치 씨. 그것 때문에 집중력이 확 깨졌다고.
야, 여기에서는 뭐 다른 문제는 괜찮았고, 그래도 이십일 번 문제, 요 이십일 번 문제가 생각보다 학생들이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전 이 번 쓰고 제꼈는데 도대체 몇 번 쓰셨어요?
<laughs> 저는 삼 번 썼는데 근데 이게 제가 시계가 없어서 급하게 풀겠다는 생각에 저는 사실 권력자를 사람으로 생각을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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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예 엥?
아, 아, 그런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나머지 선지들이, 나머지 선지들이 좀 그 뭐라고 개연성이 컸어요.
뭔 소리야 하고. 음,
왜냐하면 인간을 비판한다라는 관점이 세 가지잖아, 보기가. 세 가지이기 때문에 인간 비판한다, 그래서 상황 강조한다, 그다음 과장되게 표현해 청중 흥미를 높인다, 이런 거거든.
그쵸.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좀 넓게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완전 틀린 걸 찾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셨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 선지를 보시면 음, 되게 현실의 의설의 우화 속의 그 상황에 중첩함으로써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맞죠. 명약을 탐내는 속내를 지식을 내세워 숨기는 숨긴다가 틀렸죠. 요게 틀렸는데 요런 부분을 조금만 잘하셨으면 어땠을까. 근데 이십일 번 문제도 내가 보기에는 오답률이 꽤 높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음, 이시영의 그리움은 비연계고요. 그 다음 고재종의 시는 연계죠. 그렇죠.
음,
이거는 뭐 제가 마지막에도 형광펜 쳐주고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의 수필, 요것도요. 이 글의 분류값이 막 나눠지잖아요. 이 문단에서 요거만 좀 잘 잡았냐, 정신을 차리면서 읽었, 읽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여기에서 핵심적인 문제는 이십삼 번 문제를 미주족인 틀렸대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제, 저는 네, 저는 그냥 급했던 거고 사실 그리고 제가 이상한 거에 홀렸어요.
<laughs> 아, 예, 말씀해 보시죠. 음. 어, 어,
제 과외 순위가 짝수형은 오 번부터 보래요 라는 말을 듣고 저는 뭐야 사 번 이상한데 하고 일, 이, 삼을 아예 보질 않았거든요.
어. <laughs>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아, 저도 짝수형이었는데 저는 혹, 아, 아무튼 그래서 아, 밑에부터 봐서 음, 그랬다는 거.
그쵸. 그래서 네.
음, 요것도 지문의 내용을 잘 연결시키고 가지문이 이게 비연계잖아요. 이 비연계 내용을 시와 얼마나 연결시킬 수 있냐, 보기를. 그럼 그게 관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남, 지문은 꽤 어려웠는데 문제는 되게 쉽게 나왔던 요 갈래 복합 영역이고요.
맞아요.
그 다음 지문이 이제 정말 이 낯섦의 최고죠. <laughs> 그죠?
현대소설.
박태순의 독가촌 풍경. 저도 모르는 작품입니다.
<laughs>
자, 이런 작품을 냈어요. 하지만 여기도 보기를 보시면, 음, 여기 허명두라는 사람이 부정적 인물이다라는 것을 힌트를 줬죠. 그래서 여기에 작중 상황이 어떤 내용이고 허명두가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인지를 처음에 좀 잘 잡았어야 됩니다. 너무 빠르게 읽었으면 좀 힘들지 않았을까?
그쵸.
어, 이게 빠르게 했으면 여기 내용 하나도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갔을 거예요. 이게 뭔 얘기예요?
음,
둘이 지금 아, 이런 거죠. 근데 뒤로 갈수록 점점 내용이 이해가 되는 그런 식의 지문이고요.
맞아요.
어려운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 마지막 고전시가와 뭐가 있죠? 음흠, 그래, 고전시가 두 지문입니다.
사설시.
사설시죠. 북새곡. 이거 우리가 어저께 찍었던 거.
맞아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너무 반가웠던 게 저희 궁극의 백작품 <laughs> 제 시그, 시그니처 강의에서 중략 이유 있죠. 제가 이 부분 찍었거든요.
오, 진짜요?
네. 이 앞부분은 이비에스 연계고 중략 부분 이후에 여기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제가 했고 요거 잘 봐라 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했거든요.
오,
그래서 좀 너무 기분이 좋았던, 음, 아, 찍는다고 해서 애들이 다 맞히면 얼마나 좋겠냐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쵸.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것은 삼십사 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문제는 그래도 할만했는데 요 사설시조에서 이거 임 마지막 다의 지문에서 먼데 임을 줄맥을 길게 되어 낚아올까 하노라 이거지.
그쵸.
그러면 지금 내가 연을 날려서 임을 잡아갖고 오려고 하는 거죠. 이런 관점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 화자의 위치와 화자가 어떤 상황으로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잘 잡는 거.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화자가 가는 게 아니라 임을 데리고 오는 거. 요 부분을 시험을 냈어요. 요거는 그 유언평에서 화자가 바라보는 거, 화자와 중이 바라보는 거, 그걸 연결져서 설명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음,
문학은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문항 빼놓고는 그래도 헬 문학은 아니었어요, 솔직히. 그렇죠? 음. 자, 그럼 독서를 가볼까요? 독서는 어때요? 뭐 일, 삼 번은 뭐 워낙 뭐 쉬웠으니 얘는 할 말이 없고요.
그쵸.
단순 관점에 대한 내용 넘어가시면 이제 아 그래요. 이제 법지문이 나왔습니다. 이 법지문도 이비에스 연계 지문이고요.
아, 진짜요?
수특에 나왔던 지문이고, 어, 이 이비에스 연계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은 낯설지 않게 풀었을 것 같다. 좀 익숙했을 것 같다라는 거지만 가지문은 법의 해석에 대한 내용인데 어렵지 않았고요. 나지문이 좀 복잡했어요.
음,
근데 이 정도 지문은 작년 수능 지문이랑 비교해 봤을 때 크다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정도는 맞힐 수 있어야 되는데 육 번 문제를 생각보다 많이 틀릴 수도 있다.
음,
기역의 이유가. 근데 이거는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기역이 뭐예요 지금? 자, 보니까 유상계약이 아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 이유를 밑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음.
음,
왜 그러냐 이거. 이럴 때도 왜 유상계약이 아니냐 이거죠. 그럼 뭘 찾아야 돼요? 가에서. 유상계약의 개념 정의를 찾았어야죠. 이게 어디에 있냐면 일, 이, 삼 문단의 두 번째 줄에 유상계약이란 당사자가 서로 대상을 주고받는 것을 약속하는 계약을 뜻한다. 여기 나왔죠? 요걸 갖고 연결시켜서 이유를 파악했다면 문제를 풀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가에서 대충 보고 파악하면 뭔 말인지 모르고 틀렸을 것이고, 팔 번 문제가 결국은 내용 연결 문제인데 조건이 나에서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음, 연대 보증과 그냥 보증인, 아, 특법법 이거를 구별할 수 있느냐, 요 관점이 팔 번 문제를 푸는 부분이었고, 팔 번 문제 이 예시와 연결시킬 수 있었냐, 요 정도가 좀 어렵지 않았을까. 팔 번 문제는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오답률 베스트 파이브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괜찮았을, 맞아요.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음, 예. 그 다음 질문 가볼까요? 어, 이제 과학 지문입니다. 이런 거는 뭐 미주조교님 전문이죠. 아닌가요?
저, 전 너무 빨리 풀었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좀 명확했던 것 같아요.
어, 빨리 풀었어요. 어, 어, 음. 그래. 근데 이게 문과 애들이 이런 걸 되게 힘들어하죠.
네. <laughs>
이게 물리죠. 어떻게 본다면. 어, 물리죠.
그쵸.
특히 뭐냐면 왜 힘들었냐면 선형 열팽창 음, 계수까지는 이해가 가요. 그래서 이 문단까지는 애들이 좀 괜찮습니다.
음,
삼 문단부터 이제 정의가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정보가 많죠.
어, 곡률, 그쵸. 곡률, 그 다음에 뭐, 어, 또 뭐가 있냐. 음. 곡률 반지름, 그쵸?
휨 민감도.
휨 민감도, 그 다음 뭐 액추에이터 <laughs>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막 개념 정의하고 개념들 간의 관계, 요 개념의 원리들이 막 나와서 여기를 날려서 그냥 메모만 하면서 읽었다면 죽어도 십이 번 문제 못 풀리죠.
절대 풀 수 없죠.
그렇죠? 오케이. 하지만 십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눈으로 풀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했어야 될 것 같고요. 이거 문과 애들은 아마 십이 번 문제 버리고 간 애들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일 번이니까 오답률이 높지 않을까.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음. 십이 번 문제 제가 보기엔 오답률 베스트 파이브에 한 픽 한번 해봅니다. 십사, 십칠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음, 칸트. 이게 결국 인격의 동일성에 대한 지문이잖아요. 인격 동일성에 대해서 칸트와 또 누구냐, 여기 그 스트로슨, 그렇죠? 오케이. 그다음 롱게네스.
음.
이렇게 요즘에 추세졌다. 어, 무슨 추세냐? 어, 경찰차 소리 납니다.
<laughs> 제가 타고 간.
아, 아까 타고 가셨죠? <laughs> 자, 음, 요즘의 추세죠. 어떤 에, 대상에 대해서 여러 관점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고요. 십사 번, 십오 번 문제, 십오 번 문제도 좀 어려웠을 것 같고, 가장 힘들었던 문제는 아이들은 십칠 번 문제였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비문학 마지막에 십칠 번 문제는 무조건 뭐죠?
오답률 탑 파이브 안에 들죠.
어, 베스트 파이브는 들어요. 왜 그럴까요? 찍으니까.
찍으니까요. <laughs>
그렇죠. 자, 요 정도까지 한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좋아요. 자, 그럼 한번 해보죠. 오답률 베스트 일 위 뭘까요?
저는 제가 틀린 문제들로 가볼 건데요.
찍어보세요. 어, <laughs> 찍어. 예.
제가 총 네 개를 틀렸어요.
아, 예.
어, 근데 그 중에 엄매에서 두 개를 틀렸는데 제 생각에 제가 틀린 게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들지 않을까.
어. 예. 어, 틀린 게 뭐죠?
삼십육 번이랑요.
삼십육 번. 아, 삼십육 번. 어.
삼십구 번 틀렸어요.
삼십육 번과 삼십구 번.
네.
삼십구 번. 아, 다 이해 안 가는데 진짜. 아무튼 뭐 저는 저도 삼십육 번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애들이.
음.
삼십육 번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들 것 같고요. 또 오답률 베스트 오 안에 뭐 들까요? 아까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아니, 근데 그거는 제가 <laughs> 이상했던 것 같고 <laughs> 너무 급했고 그래도
<laughs> 아, 삼까지만 해보죠. 삼. 오답률 베스트 삼까지.
저는 그러면 십, 십이 번 아니면 십칠 번?
어. 아, 십이 번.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십이 번, 십칠 번. 그럼 삼십육, 십이, 십칠 번.
삼, 삼십육, 삼십구, 십이 아니면 십칠.
엄매는?
그쵸, 그렇게.
어, 그렇게. 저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예언을 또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laughs>
등급 컷 예언 한번 해봅시다. 화작과 엄매인데요. 제가 보기엔 한 이, 삼 점 차이 날 것 같은데 우선 그 엄매의 등급, 등급 컷 일, 어, 음, 일 등급 몇 점일까요?
저는 음. 엄매 기준 팔십오, 팔십육?
팔십오, 팔십육.
팔십? 네.
저도 비슷한데. 아, 오늘 좀 합이 잘 맞는데 한번 해줘. 그렇죠. 팔십오, 팔십육. 그래서 화작은 그러면 한 팔십팔 정도, 어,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팔십팔.
어려웠어요. 이게 어떤 지문이 막 옛날에 우리 수능처럼 브레턴 우즈 체제, 뭐 헤겔 지문 이런 것처럼 미친 듯이 어려운 지문이 있는 게 아니라 간간히 어려운 거. 그리고 이번에 수능의 핵심은 아까도 말씀했지만 뭐다? 선택 과목이다.
선택 과목.
선택 과목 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여기 보고 있는 고이 학생들이랑 뭐 내년에 다시 할 학생들 뭐다? 선택 과목 좀 똑바로 좀 하자. 선택 과목 좀 연습 좀 많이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엄매에서 많이 힘든 학생들, 엄매는 누구죠? 어, 방동진이죠.
방동진이죠.
그죠? <laughs> 제가 더 엄매도 요번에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열심히 한번 엄매 비문학도 한번 요번에 많이 해드릴 테니까 대비 잘 하시고요. 수능 국어는 끝났습니다. 이제 수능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국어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기출이 된 거죠. 그렇죠? 이제 아 근데 저는 올해 수능 보는 친구들한테 좀 저도 시험 보면서 아, 애들 힘들었겠다 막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쵸.
우선 고생 많이 하셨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싶고 저와 미주조기님 내년에도 저희, 저희 솔빛국어연구소 열심히 해갖고 우리 수강생들 아, 일 등급 만들려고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요거 분석 잘 하셔갖고 한번 내년에도 한번 아, 내년에도? 아니죠.
안 돼요.
<laughs> 아, 여러분 대학 잘 가시고요.
안 돼요. <laughs> 네.
아, 새로 보시는 분들 열심히 하셔갖고 일 등급 꼭 받기 기원합니다. 자, 수능 이공이육 수능 국어 분석 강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